색상만 봤을 때는 육안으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성의가 없게 박음질도 되어 있고 마무리도 성의가 없습니다. 많이 차이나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품을 파헤치는 Deeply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가 가품 비교를 준비해봤는데요. 아주 아주 핫한 인기템을 준비해왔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오늘 보여드릴 가방은요, 바로 짜자잔! 셀린느의 트리오페 캔버스 버킷백입니다. 얘는 정품이고요. 사이즈는 스몰이에요. 그럼 가품은 사이즈 미스로 제가 잘못 주문해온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약간 엄마와 딸 같은 느낌인데요. 사이즈만 다르고 디자인은 똑같으니까 그대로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캔버스입니다. 트리오페 캔버스백은 이름처럼 소재가 캔버스로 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정품 보여드리면 정품은 색상이 전체적으로 어둑어둑한 느낌의 은은하게 트리오페 로고가 있고 코팅이 입혀져 있어요. 가품은 전체적으로 약간 노란기가 많이 돌죠. 트리오페 로고는 크기가 나름 비슷하거든요. 색상이 조금 더 노란기가 돕니다. 그리고 정품은 코팅된 느낌이 조금 많이 도는 반면 가품은 코팅된 느낌을 거의 못 받아요. 많은 셀린느 가품을 보면은 이 코팅된 부분을 잘 따라하지를 못하는데 제가 왜 그럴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아무래도 부자재도 당연히 차이가 있겠지만 비용 절감을 위해서 공정을 조금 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셀린느 트리오페 캔버스백에서 가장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캔버스인데 말이죠. 가품은 이 부분을 잘 살리지 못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체크포인트, 가죽입니다. 정품 디자인을 보시면 코팅 캔버스 주변으로 위아래 그리고 모서리 부분 등은 다 가죽으로 trimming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만 보도록 할게요. 정품 가죽, 어, 색상과 가죽 느낌은 아주 아주 부드러워요. 여느 다른 카프스킨과 크게 차이가 없이 질감도 완벽합니다. 우리의 가품은 어떨지 한번 볼게요. 색상만 봤을 때는 육안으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만졌을 때 저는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거든요. 부드럽고 부드럽고. 가죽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인조가죽을 사용하거나 다른 합성섬유 소재를 사용했겠지만 뭐 느낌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번 가품은 가죽 느낌만큼은 잘 따라한 것 같아요.
와우.
세 번째 체크포인트, 스티칭을 볼게요. 정품 한번 보시면 브라운 색상과 잘 어울리는 아이보리색의 실을 사용해서 약간은 비스듬히 그리고 간격은 좁게 사선으로 박음질이 되어 있습니다. 정품이라고 해서 간격이 모두 다 일정한 건 아니에요. 조금 삐뚤삐뚤한 부분도 있고 조금 넓게 박음질된 부분도 있는데요. 그래도 대부분이 좀 정교하게 박음질이 되어 있습니다. 가품도 실 색상이 정품과는 크게 차이는 없지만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하얀기가 돌아요. 근데 문제는 색상보다도 성의 없게 그냥 미싱으로 드르륵 박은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뒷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충 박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작업자분이 빨리 퇴근하고 싶으셨나? 네 번째, 스트랩 부분을 볼게요. 먼저 정품 스트랩 보면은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뚫려 있어요.
스트랩 고리 보여드리면 색상은 옅은 샴페인 골드 색상이에요. 그리고 양쪽 옆에 파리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 또 한쪽 옆에는 셀린느라고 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가품은 정품보다는 조금 노란 금색이에요. 그리고 똑같이 셀린느 파리라고 각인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제가 뭐라 그랬죠? 가품은 폰트가 항상 뭉개져 있다는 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랩 끝단을 한번 볼 건데요. 이거 정품입니다. 깔끔하죠? 가품 정말 성의가 없게 박음질도 되어 있고 마무리도 성의가 없습니다. 정품, 가품 많이 차이나죠, 여러분? 이번엔 벨트 부분을 볼 건데요. 셀린느라고 음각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뒷면은 깔끔하게 박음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품은 셀린느의 음각 위치도 다르죠. 그리고 뒤에는 마무리를 박음질로 한 게 아니라 금장 하드웨어로 마무리를 해뒀습니다. 이렇게 스트랩의 차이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내부를 살펴볼게요. 먼저 정품 내부 보시면 정품은 브라운 계열의 천을 사용했어요. 가품도 마찬가지로 브라운 계열의 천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색상 부분에서는 정품이 조금 더 밝은 색상인 것 같아요. 천의 결도 좀 다르고요. 정품은 가로로 결이 나 있는데 가품은 뭐 딱히 결이라고 표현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내부에 이쪽에 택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정품도 생산 시기에 따라서 붙은 위치가 다를 수가 있어서 이거는 따로 비교를 하진 않을게요. 여기까지 제가 총 다섯 가지 포인트로 크게 잡아봤는데요. 사실은 더 있어요. 셀린느 트리오페 버킷백 가품 특징은 바로 이 위에 부분인데요. 정품은 이렇게 똑딱이를 채웠을 때 어떤가요? 이 위에가 조금 마감이 잘 처리되어 있고 어느 정도 좀 모서리랑 모서리가 잘 맞지 않나요? 가품은 똑딱이를 채웠을 때 잘 맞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정품과 가품의 큰 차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정품은 물론 버킷백 형태라 좀 말랑거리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면과 면 사이에 좀 보강재가 약간은 들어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겨져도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가품은 그냥 많이 물렁거립니다. <laughs> 보강재를 넣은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정품은 뭔가 두꺼운 느낌? 가품은 굉장히 얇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셀린느 로고를 볼게요. 이렇게 금색으로 프린팅이 조그맣게 되어 있는데요. 글자 폰트를 한번 봐주세요. 정품은 폰트가 약간 뚱뚱하죠? 뚱뚱한 편. 그런데 가품은 굉장히 순금색으로다가 프린팅해놨고 글자가 조금 정품에 비해서 폰트가 깁니다. 여기까지 제가 눈으로 본 정가품의 차이를 설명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정품을 옆에다 두고 가품이랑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비교하니까 이런 차이점이 보이는 거지, 막상 정품이 없는 상태에서 가품만 보고 있으면 몇 초 동안은 정품인가 하고 약간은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이라면 한 번에 알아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전문 감정사는 아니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이 점 꼭 참고 부탁드리고, 아무리 정품이라고 하더라도 생산 시기에 따라, 시즌에 따라 디테일이 조금씩 변형돼서 출시가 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정품이 모두 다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도 알찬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